연예인에서 가장 착하고 순진한 이미지를 가진 사람 중 한 명이 바로 김종민입니다. 그는 늘 티비에서 바보같이 행동하여 호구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의 동료 신지는 김종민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김종민 씨가 화를 내지 못하는 순수하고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화나면 엄청 무서워요. 화가 나서 옆에만 있어도 그 공기가 느껴집니다. 제일 무서워하는 연예인이 김종민입니다. 살다 보면 남에게 호구처럼 다 퍼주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렇게까지 남을 챙겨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뭐든 퍼줘서 남들에게 호구처럼 보이죠. 여러분은 그런 호구 같은 사람을 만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세상 물정 모르는 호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정반대입니다. 호구처럼 보이는 사람들이야말로 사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말이 많지 않은 사람이 진짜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들은 뒷담이 없고 사람을 기본적으로 존중할 줄 알지만 경우가 아닌 사람을 만나면 묵언이든 눈빛으로든 무시해버립니다. 그래서 연예인 김종민 씨를 동료가 봤을 때는 정말 무서운 사람이라고 말한 거죠. 혹시 평소에 여러분이 호구 소리를 듣고 있나요? 절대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호구처럼 퍼주는 사람이 왜 인간관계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인지, 그리고 평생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의 특징을 알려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에게 작은 운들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호구처럼 퍼주는 사람이 가장 무서운 이유. 첫 번째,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 아, 그때 조금만 더 참을걸. 좋은 사람이었는데 내가 괜히 손절했나. 보통 사람들은 이런 후회를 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호구처럼 퍼주는 사람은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 한 번이라도 선을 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뒤로는 미련 없이 떠난다. 이유는 간단하다. 항상 남들에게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손절 이후엔 남아있는 건더기가 없다. 그들은 남들에게 바라는 거 없이 물질이나 감정적으로나 다 줬기 때문에 더 이상 남아있는 게 없다. 십 년 동안 알고 지냈던 지인을 손절해도 손절한 이유나 문제점을 따로 이야기하지 않는다. 상대방은 매우 당황하지만 미련 없이 떠난다.
어차피 그런 사람은 이유를 알아도 바뀌지 않을 사람인 걸 확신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상대방을 만날 때 최소한의 도리만 요구한다. 기본적인 것을 지키지 못할 경우에는 가차없이 손절하는 이유다. 인간관계를 비롯하여 모든 것을 물이 흐르듯 옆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흘러갈 뿐 인생의 본질을 깊이 생각한다. 그래서 인상이 순해 보인다고 내면까지 순하다고 생각하는 건 큰 오산이다. 두 번째, 상대가 실수할 때까지 기다린다. 남들에게 호구처럼 보이는 사람은 인간관계의 가장 꼭대기에 있다. 그들은 여우가보다 더 치밀하고 계산적으로 인간관계를 살핀다. 당신을 우습게 본 상대는 누구나 수긍할 만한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마련이다. 그걸 빌미로 여러 사람 앞에서 추궁하면 앞으로 당신 앞에 나타나지 않거나 당신을 무시하지 못할 것이다. 마치 하늘에서 독수리가 아래의 동태를 살피듯 호구처럼 보이는 사람은 항상 인간관계를 멀리서 관찰한다. 누군가가 나에게 툭툭 시비를 걸거나 만만하게 대하면 내가 정한 선을 넘는지 지켜본다. 그리고 한 달, 두 달 받아주다가 선을 넘었다고 생각했을 때 발톱을 든다. 상대가 누구든 완강히 논리적으로 말하여 상대가 도저히 부정할 수 없도록 하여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거나 단칼에 손절한다. 그들은 쉽게 발톱을 드러내지 않는다. 세 번째, 조용해 보이지만 상대방을 잘 파악하고 있다. 관계에서 정말 무서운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다. 이들은 겉으로 자신의 감정을 확연히 보여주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훨씬 더 무서운 사람들이다. 작은 실수에도 불같이 화를 내는 사람들을 보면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나 뭐 저런 걸로 저렇게 화를 내냐라며 그 사람을 나도 모르게 평가하게 되는데, 이런 조용한 사람들은 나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는지 도통 간파할 수가 없다. 그렇기에 알아서 조심하게 된다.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아도 이 사람들은 속으로 상대방의 특징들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잘 파악한다. 대학교 동창 중에 그런 친구가 있었다. 나 이번 생일에는 이런 거 갖고 싶다라고 말을 한지도 몰랐는데 몇 개월 뒤 생일에 정확하게 내가 갖고 싶다고 스치듯 말한 것을 선물로 준 적이 있다.
이들은 심지어 내가 왼손잡이인지 오른손잡이인지, 어떤 혈액형이고 어떤 엠비티아이인지도 다 파악하고 있다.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많기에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그만큼 세심하기에 이 사람들의 레이더에 걸리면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의 인맥에서 아웃될 수도 있다. 상대가 별로인 행동이나 말을 하면 드러내놓고 표현을 안 하고 야금야금 멀어진다. 네 번째, 평소엔 남을 잘 이해해주지만 선을 넘으면 칼같이 손절한다. 주변에 보면 싸우는 걸 싫어하고 평소에는 사람이 참 좋고 웬만한 것에도 다 참고 양보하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사람들은 참 착한 사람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정작 이런 사람들은 정말 무서운 점을 갖고 있다. 이 사람들은 자기만의 선이 정해져 있다. 쉽게 말해 손절 요소라고도 하는데 보통은 사람이 선을 넘으면 화를 내거나 싸우게 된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화내고 싸우는 게 아니라 아예 인간관계 자체를 끊어내 버린다. 그냥 상대방을 자신의 인연에서 정리해버리는 것이다. 평소에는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양보하고 참고 참다가 본인이 생각하는 선을 넘으면 상대방에게 말을 하지 않고 조용히 관계를 정리해버린다. 싸우고 감정 소비하면서 갈등을 만들 바에는 차라리 관계를 끊어버리는 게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상대방이 무언가를 고치는 걸 바라지도 않는다. 고쳐질 문제가 아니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말하는 것도 귀찮고 껄끄럽다. 그렇게까지 해서 굳이 곁에 둘 사람도 아닌 것 같고 감정 소모도 스트레스도 그만 받고 싶으니 그렇게 정리를 하는 것이다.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이 사람들은 절대 한번 선을 넘는다고 무작정 연을 끊거나 한순간 정리를 하지는 않는다. 자신만의 선을 확실히 지키는 사람들은 진짜 참고 참다가 더 이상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할 때 정리하는 것이다. 그 전까지 그들은 계속해서 인내하고 배려하려 노력한다. 상대방의 마음도 의견도 들어보지 않고 손절당했다고 억울해하기 전에 본인이 그 사람에게 어떻게 행동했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
다섯 번째, 인간관계에 있어 아쉬움이 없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 인간관계에 크게 아쉬움이 없다. 내부가 보이지 않는 통에서 사탕을 꺼내 먹어야 하는데 선택지가 굉장히 많다는 가정을 해보자. 콜라맛, 사이다맛, 초콜릿맛, 소다맛 등등. 내가 그중 아무거나 골라 먹으면 되는 것이다. 반면 사탕을 먹는데 계피맛 하나와 초콜릿맛 하나가 있다고 가정해보자. 그럼 당연히 계피맛보다 초콜릿 맛을 고를 것이며 어떻게든 초콜릿 맛을 고르기 위해 안달임을 쓸 것이다. 관계도 마찬가지다. 내가 만날 수 있는 대체제가 많고 혼자임에도 외롭지 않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구태여 인간관계에 아쉬움을 가지지 않는다. 그렇기에 자신과 맞지 않는 사람과 굳이 맞추기 위해 노력하기보다 더 편한 사람, 더 잘 맞는 사람들이 있기에 쿨하게 정리해버리는 것이다. 착한데 만만하지 않은 사람의 네 가지 특징. 관계를 맺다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다. 바보같이 착해서 상대방에게 이용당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례하고 예의가 없어 많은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평을 받는 것도 아닌 예의 바르고 친절하지만 자기 할 일은 확실히 하고 자기의 선을 지키는 그런 강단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몇 가지 정리하자면 아래와 같다. 첫째, 똑 부러진다. 착한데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은 우유부단하지 않고 자기 주관이 확실해서 의사결정이 정말 빠르다. 예전에 같이 카페에 갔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실지 아이스 카페라떼를 마실지로 오 분 동안 고민하는 사람이 있었다. 같이 카페에 간 사람들을 모두 불편하게 하는 유형이었다. 우유부단하고 결정장애인 사람들은 남들을 답답하게 하고 짜증나게 한다. 참다 못해 대신 결정을 내려주면 아니, 그건 좀 별로라며 거부하고 그렇다고 더 나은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니라 말 그대로 답이 없다. 하지만 착한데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은 결정을 질질 끌지 않고 남들을 답답하게 하지 않아 똑부러진다는 말을 많이 듣는다. 그리고 결단력 있게 행동하기 때문에 항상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 따른다.
둘째, 적당한 my way. 내 인생 my way라고 하며 겉으로는 자유를 표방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인간들이 있다. 예를 들면 음악을 한답시고 층간소음을 생각하지도 않은 채 집에서 시끄럽게 음악을 틀어놓고 춤을 추며 노래를 부른다거나 내 건강은 내가 알아서 할게라며 담배를 피는데 흡연구역이 아닌 금연구역에서 담배를 핀다거나 자신은 자유로울 권리가 있다며 사람들 많은 밀집 지역에서 마스크를 안 쓰고 돌아다닌다거나 하는 행위다. 이건 my way라기보다는 그냥 기본적인 개념이 없는 것과 같다. 하지만 착한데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은 적당한 my way를 지킨다. 이들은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과 미래를 멋지게 만들어 나가며 주변 사람이나 환경에 쉽게 흔들리지도 않는다. 이들은 남들이 설령 자신의 인생에 대해 안 좋은 소리를 하더라도 크게 마음을 쓰지 않고 후를 털어낸다. 그리고 남들의 평가에 자신을 맞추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잘 지내는 편이다. 셋째, 강강약약. 멜로가 체질이라는 드라마에 나오는 전여빈은 다큐멘터리 감독이다. 그녀는 드라마에서 전형적인 강강약약의 캐릭터로 나오는데 자신의 소꿉친구들에게는 한없이 다정하고 편안한 친구지만 드라마에서 갑질을 하는 씨에프 감독 손석구에게는 더 큰 소리를 내며 손석구의 말문을 막히게 한다. 약한 사람에게는 한없이 다정하지만 강한 사람에게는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던 그녀는 드라마를 보는 많은 사람들을 대리만족시켜줬다. 이처럼 전여빈 같은 인물들을 인간관계에서도 볼 수 있다. 착한데 만만하지 않은 사람은 평소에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한데 무례한 사람은 귀신같이 구분한다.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사람을 잘 봐서 남과 본인에게 피해줄 사람은 확실히 구분하고 그들에게 싫은 소리를 해야 할 땐 누구보다 정확하게 목소리를 낸다. 그렇기에 남들이 쉽게 대하지 않고 존중해준다. 넷째, 자존감이 높다. 친절하지만 본인만의 기준이 있다는 것은 내면이 단단하다는 거고 그 말인 즉슨 결국 자존감이 굉장히 높다는 뜻이다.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앞서 언급한 특징처럼 행동할 수 있는 것이다. 겸손하지만 결코 비굴하지 않고 예의 바르지만 결코 무례를 참고 넘기지 않는 그런 단단함은 스스로에 대한 자기의 확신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그들은 이런 높은 자존감을 기반으로 부드럽지만 강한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준다. 즉, 만만하지 않다는 것은 자기 확신과 자신감이 있다는 것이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방향성이 확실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다. 반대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남들의 평가나 의견으로 모든 걸 이해하려 한다. 남들이 생각하는 내 모습 나가 돼버리는 안타까운 경우다. 나도 예전에 자존감이 낮아 내 기준을 가지고 나를 위한 결정을 해야 하는데 기준 없이 남들의 눈치를 살피며 남들이 하라는 대로 행동했었다. 그런데 그렇게 살다 보니 그건 내 삶이 아니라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삶에 불과했다. 나조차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인생이 과연 올바른 삶일까라는 생각을 하며 자존감을 높이고 나다움을 찾기 위해 굉장히 노력했고, 그렇게 스스로를 단련한 결과 그 무엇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자존감을 형성하게 됐다. 확실하게 스스로를 믿고 본인만의 기준을 가진 사람을 무시하거나 만만하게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니 앞에 설명한 네 가지의 특징을 잘 활용해 삶에 적용한다면 인생이 훨씬 더 편해질 것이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저도 인상이 순한 편이라 어디 가서 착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젊었을 때는 착하다는 말이 괜찮았는데 나이가 점점 들다 보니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착하다는 표현에 만만하게 본다는 표현이 은근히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인상이 순하고 호구처럼 행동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런 사람에겐 저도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핵심은 스스로를 지키고 존중하는 강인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타인에게 호구처럼 보일지라도 자신의 가치와 원칙을 굳게 지켜야 진짜 호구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에게 웃음을 주는 사람은 자신에게도 웃음을 줍니다. 그래서 전 앞으로도 남들에게 편한 사람이 되어줄 것이며 저의 선을 넘는 사람들은 미련 없이 차단하려고 합니다. 그게 진짜 나를 위한 행동입니다. 여러분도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나만의 기준을 만들어 무서운 호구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무례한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는 법을 읽고